자, 안녕하세요. 명민철학원입니다. 오늘도 좋은 날, 건강한 날 되시고요. 자, 이제 우리가 투자나 보증을 서면 망하는 분들이 계세요. 요즘 투자를 잘하면 뭐 500만 원 해서 뭐 몇 억도 벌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투자나 보증을 서면 망하는 꼭 관상들이 있다. 아, 이건 이제 눈도 봐야 되고 다 그러지만요. 제일 중요한 게 눈썹, 광대, 턱 이런 데를 좀 보면, 아, 나는 이렇게 투자하면 안 되겠구나, 보증 쓰면 안 되겠구나. 물론 운이 좋으면 되는데요. 특히 말년이라든가 이 나이대에 쓰면 이 바싹 망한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말년에 비참하고 이렇게 월세전진하고 가족 흩어지고 이런 분들 계시는데 한번 보자고요. 자, 눈썹은요. 눈썹은 형제라든가 지인이라든가 이렇게 돼요. 근데 눈썹이 있죠. 굉장히 이렇게 강하면서 새까맣고 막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이런 분들은 이 형제라든가 지인이 피해를 줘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보증 쓰면 어떻게 돼요? 폭망하는 거죠. 그냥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분들, 내가 눈썹이 진하거나 막 눈이 이렇게 하신 분들은 좀 이런 걸 좀 잘 안 하는 게 좋다. 이렇게 보여요. 그러니까 본인이 내가 눈썹도 막 크고 고집도 세고 막 즉흥적으로, 물론 운이 좋으면 한 번은 벌 수 있지만 결론에는 잘 안 된다. 이렇게 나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제 이런 분들은 그 맑은 눈썹이라 그래요. 눈썹이 이렇게 이렇게 보이면서 눈썹이 이렇게 보이죠. 이제 연예인이라든가 잘 나가신 분들 눈썹들이 다 이뻐요. 이런 분들은 투자를 해도 되겠죠. 주위에 이제 그 도움을 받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500 투자했더니 뭐 억을 갖다 준다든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주위에 이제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자, 근데요, 그러는데 여기 보시면 눈썹이 아주 적거나 막 눈썹이 잘 안 보이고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도요, 주위에 도움받지 못해요. 왜냐하면 이게 주위의 도움인데, 물론 한 가지 눈썹이 나는 뭐 한대 광대라든가 이런 데 이제 좋으면 나이대 이제 맞춰서 하겠죠. 이런 데는 눈썹은 젊어서입니다. 젊어서 이게 34살까지예요. 그러니까 눈까지 이렇게 봤을 때 40대에 투자나 이런 게 해주면 안 된다는 얘기겠죠. 투자라든가 보증서 주면 폭망한다. 이게 이제 눈썹이 여기는 좀 눈썹이 있는데 황방미락에서 눈썹이 조금 나든가 길지 않고 이렇게 눈썹이 적은 사람들은 형제간에도 우애도 없고요. 이렇게 살아요. 이런 분들이 투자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못 받는 거죠. 자, 이 관상 있죠. 이 사람은 이제 눈빛이 괜찮은데, 이제 이게 40이 넘잖아요. 40이 넘으면 이제 특히 47, 48부터 이제 여기 예, 광대를 이렇게 봤거든요. 근데 광대가 없어요. 광대가 없고 턱이 약한데 보증 서주면요, 말년에 그냥 이 올세 살아에서 올세 이런 분들은 절대 안 하는 게 좋겠다. 투자라든가 보증 같은 거 이런 거 안 해줘야 돼요. 턱이 없다든가 광대가 없다든가 그러면 나 어떤 놈들이 주위에서 날 도와줄 생각은 없고 내 거 다 뜯어먹으려고 하는 만 있는 거예요. 예, 광대 특히 이 코가 있죠. 뼈 쪽 나오고 이런 사람들은 애로워요. 광대가 없이. 예, 혼자 자유롭고 막 이런데 보증 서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폭망하는 거죠. 자, 이 보죠. 이렇게 광대가 없어요. 광대가 없어. 광대가 몇 살이라고요? 47이잖아요. 47, 48, 이제 49, 쉬운 이렇게 되는데, 이게 이제 광대는요, 주위에서 이렇게 나를 도와주는 거 신하예요. 신하. 코는 이제 왕이거든요. 옆에 신하인데 나만 있잖아요. 자기 혼자. 그러니까 도와주질 않죠. 그러니까 보증 서주고 투자하면 쪽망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턱이 날라만 것은 이게 노복궁이라 그래요. 이 나이가 먹어가지고 탤런트라든가 누구 이렇게 보면요, 턱이 이렇게 뾰족한 사람, 이렇게 지구력 있게 끝까지 나간 사람들은 없어요. 특히 이제 그 직장에 다니신 분들은 머리가 이렇게 크면서 턱이 이렇게 뾰족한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이런 분들은 노년에 있죠. 뭐 투자를 한다거나 이러면 잘 안 된다. 예, 주위에 도움이 없는데 내 거 사기나 처먹으려고 그러죠. 자, 김종민 씨, 예, 국민 코미디언이죠. 자, 이게 그 저기 뭡니까? 투자해가지고 친구한테 뭐 김종민 씨는 바쁘니까 투자를 해가지고 그냥 예, 돈 뭐 다 띄었다는 얘기 들어봤죠. 김종민 씨는 눈이 조금 저기가 이렇게 딱 이렇게 <laughs> 아물기가 없어요. 사람은 참 재밌고, 그리고 턱도 있죠. 이렇게 예, 길질 않아요. 이분은 지금 코 있잖아요. 코가 아주 복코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하는 일은 잘 봤는데 주위에서 막 도와주거나 그런 건 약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투자를 하지 마시고 이렇게 부동산 이런 분들은 부동산을 사면 돼요. 부동산. 부동산을 어떻게 사요? 내가 1억 있어요. 그러면 1억 2천, 3천짜리 예, 부동산을 딱 사놓은 거예요. 그러면 돈도 못 쓰고 누구 빌려줄 도 없고 보증도 안 써주고 이렇게 사면 되죠. 특히 어느 연예인들이요, 뭐 사업은 다 망하고 이런 분들 많죠. 보증서 다 망하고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기가 얇어. 예, 신약이고 이 식신상관 이렇게 있다 보니까 그런 경향들이 있더라. 그래서 투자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런 걸 이제 아셨으니까요. 투자하실 때 신중히 하시고, 또 보증은 이제 잘 쓰면 보증도 괜찮아요. 근데 나는 이렇게 생겼어 그러면 안 하는 게 좋겠죠. 자, 오늘도요, 알면 크게 관상을 알고 사람을 볼 줄 알면 성공하는 거예요. 뭐 운이라는 게 뭡니까? 사람 잘 만나는 게 운이죠. 어느 날 갑자기 뭐 로또 복권 되기 전에는요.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날 되시기 기원드립니다. 감사해요.